오늘도 외환시장 많이 밀리면서 연저점을 경신을 하고 있는 그 분위기입니다. 오늘 3원 이상의 하락으로 출발이 되면서 레벨을 또 한 단계 낮췄습니다. 심리적인 지지선이 무너진 이 환율, 이렇게 좀 밑으로 오늘도 내려앉은 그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전망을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신경제연구소 최종석 연구원입니다. 연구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여러 가지 분위기를 봤을 때 추가적으로 레벨 낮출 가능성을 더 봐야 되는 거 아닌가 싶거든요. 환율 어떻게 보십니까?
네, 환율이 5거래일 연속 하락 출발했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전일 대비 3원 20전 내린 1104원에 거래를 시작했습니다. 스페인과 그리스 문제의 해결 기대감이 커지고 있고 독일 경제 지표의 호조 그리고 뉴욕 증시 강세 등에 의한 영향으로 원달러 환율은 하락 압력을 받으며 현재 1104원 선에서 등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역외 시장에서도 원달러 선물 환율은 하락했는데요. 뉴욕 외환시장에서 NDF 원달러 선물 환율은 전일 국내 시장 현물환 종가 대비 1원 90전 하락했고 달러 인덱스 역시 0.41% 하락했습니다. 독일의 10월 경기 기대 지수가 시장 예상치를 상회하며 긍정적인 모습을 보인 가운데 스페인이 결국 전면적 구제금융을 신청할 것이라는 전망이 힘을 얻고 그리스의 긴축 시한 연장 가능성이 부각되는 등 유로존 우려가 완화됨에 따라 전일 유로화가 주요 통화 대비 강세를 나타냈습니다. 국제신용평가사 무디스가 스페인의 국가신용등급을 강등하지 않고 유지한다고 밝힌 점도 유로화 강세의 요인이었는데요. 유로 달러는 1.30달러대로 상승했습니다. 금일 서울 외환시장에서 원달러 환율은 EU 정상회담을 앞두고 스페인과 그리스 문제가 해결될 것이라는 전망과 독일 경제 지표의 호조, 그리고 기업 실적 개선에 힘입은 뉴욕 증시의 상승 등에 의해서 하락 압력을 받고 있습니다. 전일 유로화가 1.30달러대로 올라서는 상승을 나타냈고 아시아 통화들의 강세도 이어지고 있어 달러화에 대한 하락 압력이 유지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수급상으로 내고 물량이 출하되고는 있지만 이보다는 공기업과 에너지 관련 업체들의 결제 수요가 꾸준하게 유입되고 있고 1100원대 초중반에서의 강한 달러화의 추격 매도를 기대하기 힘들다는 점, 그리고 원달러 환율의 단기 급락에 대한 반작용으로 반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환율의 하단이 제한될 것으로 보입니다. 원달러 환율은 1100원대 초중반으로 레벨을 낮춘 이후에 하방 경직성을 보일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금일의 예상거래 범위는 1102원에서 1108원 사이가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네, 시장의 움직임도 본다면 미국의 지표를 봐도 그렇고 스페인의 구제금융 신청이 지금 임박한 그 상황이기 때문에 이러한 점들을 봐도 그렇고, 그리고 지금 뭐 선진국 쪽에서 양적 완화 정책으로 인해서 지금 아시아 증시, 아시아의 이 통화가 강세를 보이고 있다라는 측면에서 본다면 환율의 레벨이 더 낮아질 가능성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1,100원 선이 지지선인데 연내 이것이 이탈될 가능성을 좀 염두를 해둬야 될까요?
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유로존이 점차 안정을 찾고 있고, 그다음에 그러면서 이제 시장의 위험 선호 심리가 강화되고 있기 때문에 유로화가 강세를 보이고 아시아 통화들도 이에 따라 동반 강세를 보이면서 원달러 환율의 하락 압력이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근데 이제 1,100원에 대한 부담이 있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1,100원 선이 지지선으로 작용할 것으로 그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시장의 관심사는 1,100원이 지켜질 수 있을까 여부입니다. 일단 당국의 개입 경계감도 있고 이쪽에서의 결제 수요도 있습니다. 이 1,100원 선이 잘 유지가 되는지 여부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오늘은 1,003원 정도의 어느 정도의 지지선을 장중에 예측을 하고 있는 그 분위기가 외환시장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움직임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하락권의 움직임을 예상을 하고 있는 구간이네요. 자, 이어서 일본 증시로 가보겠습니다. 오늘 일본 증시 상승한